환영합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우리 교독하여서 하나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틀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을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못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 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의 전체 구조로 보면 두 번째 섹션이죠. 예루살렘 지역의 복음 전도가 이루어진 후에 스데반의 핍박이 중간에 있고 그 일 이후에 성도들이 퍼져가면서 유대와 사마리아 지방에 복음이 전해지는 내용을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 복음이 전파될 때 가장 중요하게 쓰임 받았던 사람이 빌립이라고 하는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빌립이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하고 그 온 성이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와서 복음을 전하는 중에 오늘 이십칠 절 보니까 이제 주의 영이 빌립으로 어, 가사 쪽으로 내려가라, 광야로 내려가라 그러며 그렇게 갔더니 그곳에서 에디오피아 사람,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관리인 그리고 내시를 만나서 그에게 전하는 내용입니다. 복음이 이제 사마리아 지방에 전하면서 유대인과 혼혈되었던 혼혈족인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그러면서 지역적으로 확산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 피플 그룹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사람 그룹 또는 민족 그룹으로 새로운 그룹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역적으로만 복음이 확산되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 중심에 있다가 어, 헬라파 유대인이 있고 그 바깥에 있던 유대인과 혼혈족이었던 사마리아 사람들, 그리고 오늘 보니까 이제 이방인인데 유대인으로 개종한 분이죠. 이 사람은 개종한 사람인지 어떻게 하냐 하면 우리가 잘 알듯이 에디오피아가 얼마나 멉니까? 이집트 밑쪽이 에디오피아인데 거기서부터 지금 왕의 아주 중요한 직책을 맡고 있습니다. 국고를 맡았으니까 이 사람이 한번 여행 갔다 돌아오면 몇 개월 걸릴 텐데 그 시간을 얻어서 예루살렘 성전에 예배하러 올 정도로 이 사람은 이미 유대교로, 유대인들이 믿는 하나님을 믿고 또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이사야서를 읽고 있어요. 성경도 묵상하는 개종한 유대인인데, 근데 개종한 유대인인데 이방인이죠, 민족적으로는. 근데 또 한 가지는 이 사람은 어, 민족적으로는 에디오피아인인데 신체적으로는 내시입니다. 유대인이 되려면 할례를 행해서, 그리고 할례를 받으면 이방 민족이라도 유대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율법을 지킨다고 서약하면 유대인으로 개종해서 그 사람은 유대인으로 다 받아줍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다 개종했는데 완전히 유대인으로 받아들여 줄 수가 없어요. 할례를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런 상황에 있는 사람입니다. 자기 마음은 완전히 율법을 지키면서 하나님께 드려졌는데 예배하러 그 먼 곳에서 올라왔는데 예배하는, 실제로 예배하는 성전 안에는 들어가지 못하도록 허락받지 못한 그런 사람에게 이제 복음이 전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디오피아는 옛날부터 유대인과 또 유대민족과 많은 연관이 있습니다. 에디오피아에 지금 이십 세기 후반에 천구백팔십 년, 구십 년에 에디오피아에 있던 유대인들이 많이 이 어, 예, 어, 지금 이스라엘로 많이 이주해서 그곳에 정착했다는 이야기를 여러분 들으신 분이 계실 겁니다. 어, 에디오피아에도 유대인이 있었네 그러면서 그 당시 에디오피아 유대인이 조금 어, 뉴스가 된 적이 있습니다. 에디오피아 유대인은 거슬러 올라가면 예수님 시대에도 에디오피아에 유대인이 살고 있었고, 더 거슬러 올라가면 기원전 육 세기 정도 바벨론이 멸망, 어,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이 멸망한 다음에 많은 사람이 바벨론으로 잡혀갔는데 또 우리가 예레미야에서 보듯이 많은 사람은 애굽으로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애굽에 내려갔던 사람 중에서 에디오피아까지 남쪽으로 내려가서 그곳의 공동체를 이루면서 오랫동안 자기 나름대로의 공동체, 마을 단위의 공동체를 이루면서 자기 나름대로 율법을 지키면서 이스라엘에 있는 유대인과 조금 다른 전통을 가지면서 명맥을 유지해왔던 그런 유대인 공동체가 있었고, 이것을 베타 이스라엘 공동체라고 하는데, 그 사람들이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이제 예루살렘으로, 이스라엘로 가서 그곳에 정착해서 지금 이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 근원을 더 올라가면 이 에디오피아인들은 어, 솔로몬 왕 때 아, 에디오피아의 여왕이었던 아, 시바 여왕이 솔로몬과 함께 만나서 사실 결혼을 해갖고 아이를 낳았다. 그렇게 그들의 유전은 말합니다. 그 왕이 메넬리크 일 세인데 자기들은 그 메넬리크 일 세의 후손이다, 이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에디오피아에는 또 기독교인도 있습니다. 아, 이집트에 있는 기독교를 콥트 종교라고 하는데, 이집트 콥트교. 근데 이집트와 달리 에디오피아에 있는 정교회가 또 있습니다. 독자적인 한 어, 뭐 거은 이천 년이죠. 사 세기부터 기독교회가 그곳에 계속 모이면서 독자적인 예배 전통을 쭉 이어오고 있어 지금까지 에디오피아의 교회를 이끌어 가고 있는 교회입니다. 이 교회의 그 가장 시조가 되는 것이 바로 이 에디오피아 내시다, 그렇게 말합니다. 역사적으로 바로 이 에디오피아 내시가 돌아가서 그곳에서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가 세워졌는지의 근거는 없습니다. 역사적인 근거는 사 세기부터 그곳 에디오피아의 기독교회가 세워졌고 그것이 에디오피아 정교회의 근원이 됐지만, 우리가 보기에는 이 에디오피아 내시 분명히 돌아가서 그곳에서부터 작은 공동체가 이미 시작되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복음이 유대 땅에 전해지지만 이방인에게 전해지면서 이 복음이 이 에디오피아 내시를 통해서 대륙을 건너서 에디오피아까지, 아프리카 대륙까지 전해지는 놀라운 이야기를 해주면서 오늘 우리에게 오늘 이 빌립의 이야기는 어떤 교훈을 줄 수 있겠습니까? 오늘 몇 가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는 오늘 본문에 두드러지게 드러나는 특징은 이 복음의 확산을 이끌어가는 분은 성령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빌립이 주도적으로 이끌어가지 않습니다. 단순히 오늘 본문만이 그렇지 않, 그런 것이 아니라 사도행전 전체에 있어서 이 복음을 이끌어가고 복음의 확산을 이끌어가시는 분은 언제나 성령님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약속하실 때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그리고 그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하니까 베드로와 모든 사도들이 능력을 받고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계속해서 성령께서 복음을 주도하십니다. 그 일은 지금도 계속된다고 보여주죠. 지금도 복음을 전하는 그 주체는 성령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사람의 능력으로, 사람의 지혜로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빌립을 사용하시고 또 제자들을 사용하시고 사도들을 사용하시지만 이끌어 가시는 분은 성령이듯이 우리가 복음 전할 때는 항상 성령님께서 주도하시기 때문에 항상 기도하며 성령님의 이끄심에 민감해야 합니다. 내 마음, 내 생각, 계획이 없을 수는 없겠지만 언제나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걸어가야 합니다. 오늘 특별히 성령이 이 빌립을 이끄시는데 이십육 절 보니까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십구 절 성령이 빌립에게 이르되 그 수레에 가까이 가라. 삼십구 절 세례를 받은 후에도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가십니다. 반복해서 빌립을 움직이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오늘도 교회를 복음 전도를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사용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성령께서 빌립을 어디로 보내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빌립이 계획하고 편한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십육 절 보니까 가사 지방으로 내려가는데 그 길로 이 내려가라 했는데 그 길은 광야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광야로 가라 그럽니다. 지금 사마리아에서 빌립이 아주 큰 복음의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사역이 너무 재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고 기사와 표적까지 일어나면서 사마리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큰 부흥을 경험하고 있는 중에 빌립더러 저 남쪽으로 그리고 광야로 가라. 아무도 없는 사람이, 사람이 아무도 없는 곳으로 보내십니다. 성령께서 우리가 복음을 붙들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 우리를 보내시는 곳은 광야 길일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광야 길로 우리를 이끄시더라도 우리 가야 합니다. 그리고 빌립이 어디로 가는지도 알지 못했습니다. 어디로 가라고 구체적으로 말씀하지 않고 이 남쪽으로 가서 가사 지방으로 광야로 들어가라. 그래서 가보니까 누구를 만납니까? 가보니까 이 에디오피아 어, 여왕의 국고를 맡은 내시가 지나가는 행렬을 거기서 만나게 되는 거죠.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광야와 같은 우리가 가고 싶지 않은 곳, 조금 부담스러운 곳으로 인도하실 때 우리가 성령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여 걸어갈 때 그곳에서 놀라운 복음의 역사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복음을 누구에게 전할까 생각해 보면 우리 떠오르는 사람들이 있는데 대부분은 조금 부담스러운 사람일 수 있습니다. 내가 수고를 해야 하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 그곳으로 가려면 너무나 편하고 너무나 얘기하기 쉬운 것이 아닙니다. 얘기하기 불편한 사람, 근데 그 복음이 꼭 필요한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만약에 그런 마음을 주신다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이고, 그렇다면 우리가 그 말씀을 순종해서 가면 그곳에서 성령께서 하시는 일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순종하지 않으면 성령이 하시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도 우리 교회가 조금은 부담스럽지만 광야 같은 길이지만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이끄심에 민감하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 때로는 나와 접촉점이 별로 없는 사람, 이 내시는 빌립하고 접촉점이 많이 없죠. 이방인이고 또 내시고 또 굉장히 지위가 높은 사람이고 그냥은 만날 수 없는 사람이지만 성령께서 가게 하심을 통해서 만나고 복음을 전함으로 에디오피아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모습을 봅니다. 이십칠 절 일어나 가서 보니 그렇게 말합니다. 빌립이 순종해서 일어나 가서 보니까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교회도 우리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그 이끄심에 민감하게 우리가 발견하고 또 일어나서 가는 그런 순종을 함께 해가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또 중요한 복음 전도의 아주 중요한 요소는 성경, 복음 전도는 성경을 풀어 가르침으로 복음이 전해진다는 것입니다. 빌립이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서 삼십오 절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이사야의 글에서부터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복음 전파는 항상 성경을 풀어서 가르쳐서 예수님을 전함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집니다. 복음을 통해서 능력과 기사도 사도도를 통해서 또 빌립과 스데반을 통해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 종들과 함께하며 그 종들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증표로 사용되지, 그것이 복음 전거의 직접적인 매개체는 아닙니다. 언제나 기적과 표적뿐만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복음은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셨고 기적과 표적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는 증거로 사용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내려가실 때 두 사람을 만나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모세의 모든 글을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성경에 쓴 것을 자세히 설명하니까 이 사람들이 나중에 어떻게 설명하냐면 삼십이 절 가서 보니까 예수님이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마음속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깨달음이 있는 거죠. 너무 실망하고 낙심해서 우울한 마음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성경을 풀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고 돌아가시고 부활할 것을 설명해 줄 때 그 마음속이 뜨거움이 일어나요. 성령께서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거죠. 복음의 능력이 이들의 마음속에서 역사하시는 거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에 예수님이 사도들을 전부 만났을 때도 성경을 사십오 절 깨닫게 해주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도 행하시며 가르치기를 시작할 때부터 그렇게 표현합니다. 예수님의 모든 공생애 사역을 두 마디로 조깁니다. 줄이죠. 행하시고 가르치고. 예수님이 행하시고 가르친 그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제자들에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베드로도, 베드로도 그렇게 구약의 요엘서의 내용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합니다. 스데반도 구약 성경의 전체 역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와 구주심을 설명합니다. 빌립도 동일하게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 절에 가서 보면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 복음이 뭡니까? 구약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미리 말씀하신 그대로 예수님이 이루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내용이 신약 성경의 내용이고 복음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에디오피아 내시가 어떻게 합니까? 성경을 읽다가 가르쳐 네가 깨닫느냐? 그러니까 가르쳐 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복음을 알기 위해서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합니다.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배운 말씀을 또 가르쳐야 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르치고 지키게 하도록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대사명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 교회가 해야 될 것은 뭡니까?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분부한 모든 것을 그 사람에게도 가르쳐서 지키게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어디로 가든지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가지고 계속 가르쳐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공동체를 세례를 주고 만들어가는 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이 복음의 능력으로, 이 복음의 은혜를 깨닫고 이 능력 안에 서서 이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고 그 위에 서는 것입니다. 이렇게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에 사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또 디모데에게 이야기합니다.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그러면 성경에 어떤 유익이 있습니까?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성경의 세 가지 유익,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온전한 사람이 되게 하시고, 세 번째로는 우리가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십칠 절 온전히 구비해 준다. 성경이 주는 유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뿐만이 아니라 성품적으로 온전한 사람이 되고, 그리고 모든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구비하게 되니까 이 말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한 사람이 되게 됩니다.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 될 것이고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사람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그렇게 말씀을 듣고 배우고 확신하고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배우고 그 복음 위에 든든하게 설 때 이 복음을 통해서 믿는 자가 생기고 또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교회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하기, 전해지게 하시고 복음 전도의 기초가 됩니다. 교회가 말씀 위에 든든하게 서야, 말씀이 흥왕하게 힘을 얻어야 예루살렘 교회가 밖으로 복음이 전해질 수 있고 흩어져서 또 복음을 계속해서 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을 배우고 또 그 말씀 위에 서기를 힘쓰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복음을 듣고 깨달았을 때 즉각적으로 에디오피아 내시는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가다가 보니까 물이 있어요. 물을 이제 뭐 사막길로 가니까 웅덩이 같은 게 오아시스를 발견했겠죠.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이 무슨 거리낌이 있겠냐. 기다리지 않고 말씀대로 그대로 예수를 영접하고 이제 예수님께 자기의 삶을 드리는 거죠. 세례는 그렇게 자기는 죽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인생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면서 즉각적으로 순종합니다. 그렇게 순종할 때 내시의 마음에 기쁨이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그래 그렇게 주님께 즉각적으로 순종하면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기쁨이 있습니다. 평강이 있습니다. 순종하지 않으면, 온전히 드리지 않으면 우리 마음은 양쪽으로 이렇게 자꾸 이렇게 당겨져서 하나님을 완전히 버리지도 않지만 또 세상으로 완전히 가지 못하고 좌충우돌하면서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늘 근심하며 살지만, 순종하면, 드리면 주권을 바꾸는 거죠. 내가 내 인생을 막 마음대로 하려고 계속 붙들고 있다가 하나님께 다 드리면 그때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뭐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그럼 당연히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내시는 그가 받은 기쁨이 뭐겠습니까? 그는 하나님을 믿고 구약 성경을 다 믿고 그 구약에 나타난 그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헌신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까지 올라갔지만 그는 내시라는 이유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으로, 유대인으로 완전히 받아들여지 못하고 주변인으로밖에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빌립을 통해서 이사야 선지자와 또 모든 구약 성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보니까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기 힘으로, 자기 헌신으로 다 드려도 자기는 신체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고 구원받은 백성 옆에 변두리밖에 있을 수 없던 주변인이었는데 이 복음의 능력을 알고 보니까 누구든지 어떤 상황에 있는 사람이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복음을 받았어요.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래서 물을 보자마자 내가 세례 받겠다. 세례 받음으로 그 사람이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인침을 받았고 기쁘게 그의 길로 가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았을 줄 믿습니다. 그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우리 모두를 복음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십니다. 이 사람 육체에 흠이 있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지 못했지만 저와 여러분 우리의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지 못하고 불순종의 자녀에 있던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우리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셨습니다. 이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백성이 되었고, 이전에는 긍휼을 받지 못하던 사람이 이제는 긍휼을 받게 됐습니다. 그런 기쁨으로 우리가 복음에 순종하며 오늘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이 복음의 변화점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우리가 복음 전도의 주도자는 성령님이시다. 언제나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고 순종할 때 복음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복음의 핵심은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배우고 확신하고 그 말씀 가운데 거한다는 것, 이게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죠. 세 번째, 그리고 말씀을 들었을 때 즉각적으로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구원의 기쁨을 누린 그 기쁨으로 우리가 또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계속해서 저와 여러분이 복음 전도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고, 또 우리 마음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께 경배하며 주를 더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 한 찬송 하나 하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오늘 저녁 시간 우리 고요하게 또 주님 보좌 앞에 나아가면서 우리가 마음과 정성 다해 다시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가고 우리 하나님 사랑하고 주의 그 복음의 은혜를 가지고 순종하며 걸어가는 주의 자녀들 백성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